지금까지 우리는 맥주병을 라이터, 병, 야구공, 테이블, 삽, 하이힐, 심지어 아랫니로 따다 윗니가 깨지는 웃픈 일들을 겪었습니다. 100% 리얼 탄산, 100% 리얼 사운드. 맥주가 이만큼 발전하는 동안 발전 없는 병따개는 우리의 과제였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물리학자 김상욱 교수와 함께 청정라거 테라의 최적의 파트너를 발명했습니다. 바로 이 테라 스푸너를 말이죠.
테라스푸너는 과학적 설계와 철저한 테스트를 통해 개발되었습니다. 대한민국 성인 남녀 평균 손 너비 142mm의 찰떡이며 매일 삼시세끼 만나는 익숙한 길이의 도구, 바로 숟가락을 모티브로 지렛대의 원리를 극대화할 수 있는 물리값을 계산한 끝에 리얼 사운드를 극대화시키는 최적의 길이를 찾아냈습니다. 그 다음은 각도였습니다. 인간의 몸과 마음, 영혼까지 완벽한 하모니를 만드는 사운드를 구현하기 위해 3년간의 연구 끝에 개발된 슈퍼크라운과 테라스푸너 사이 33도에서 110데시벨의 완벽 사운드를 탄생시키는 인체 고막적 설계를 발견해냈습니다. 늘 그래왔듯 과학의 마지막은 증명입니다. 27N의 힘이 필요했던 기존 병따개와는 달리 테라스푸너는 숟가락들 힘 8N만 있어도 누구나 가뿐하게 리얼 탄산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리얼 탄산의 진화입니다.
테라의 진화이자 리얼 탄산의 진화.
이 정도면 감히 인류를 위한 선물이라 할 수 있겠군요.
100% 리얼 탄산이 더 완벽해지는 환상적 콜라보. 이 맛이 청정라거다. 청정라거 테라. 테라 스푸너.